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볼 때 문득 낯선 사람을 마주한 적 있으신가요? 푸석푸석한 피부, 예전 같지 않은 눈빛, 그리고 무엇보다 셔츠 단추를 채울 때마다 느껴지는 묵직한 복부의 압박감 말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라고 치부하기엔 몸이 보내는 신호가 너무나 뚜렷합니다. 만성피로, 식사 후 쏟아지는 졸음, 그리고 건강검진 결과지에 찍힌 주의 요망 수치들. 우리는 이것을 노화라고 부르지만 사실 우리 몸속에서는 지금 조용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대사증후군이라는 이름의 전쟁이죠. 혹시 계단을 조금만 올라도 숨이 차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병원에서는 고혈압 전 단계라거나 혈당이 조금 높다는 이야기를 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의사 선생님은 살을 빼세요, 운동하세요 라고 말하지만 사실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굶어도 보았고 유행하는 다이어트도 해보았지만 요요 현상만 겪으며 오히려 몸만 더 축나지 않았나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우리 몸의 시스템이 고장난 상태에서는 무작정 굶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전 세계 의학 전문가들이 10년 넘게 최고의 식단으로 선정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대시 다이어트입니다. 처음에는 고혈압 환자를 위해 개발되었지만 연구를 거듭할수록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식단이 단순히 혈압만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혈당을 조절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청소하며 심지어 노화의 시계를 거꾸로 돌린다는 사실 말이죠. 오늘 소개할 책 말라 헬러의 대시 다이어트 Younger You, The DASH Diet Younger You는 바로 이 기적 같은 변화를 당신의 식탁으로 가져오는 초대장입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당신이 늙어 보이는 이유는 세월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먹은 음식 때문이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우리가 무심코 먹었던 가공식품, 과도한 설탕, 그리고 질 나쁜 지방들이 우리 몸속 세포를 녹슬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산화 스트레스라고 부릅니다. 쇠가 녹슬듯 우리 몸도 산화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먹는 음식을 바꾸면 녹슨 세포를 닦아내고 다시 반짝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당신은 단순히 살을 빼는 법이 아니라 내 몸을 근본적으로 치유하는 생명 연장의 기술을 얻어가게 될 것입니다. 2주 뒤 맑아진 피부톤과 가벼워진 몸, 그리고 정상 범위로 돌아오는 혈압 수치를 상상해 보세요.
더 이상 약에 의존하지 않고 음식으로 내 몸을 다스리는 주도권을 되찾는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준비되셨나요? 당신의 가장 젊은 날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대사증후군을 앓고 있는 분들의 몸속을 들여다보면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만성적인 염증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쳤을 때 붓고 열이 나는 급성염증과 달리 만성염증은 아주 조용히 천천히 혈관에 타고 흐르며 장기를 공격합니다. 복부에 쌓인 내장 지방은 단순히 저장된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염증 물질을 끊임없이 뿜어내는 거대한 독소 공장과도 같습니다. 이 독소들이 혈관을 타고 돌며 인슐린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혈압을 높이는 주범이 됩니다. 많은 분이 고혈압이나 대사증후군 진단을 받으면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소금을 줄이는 것이죠. 물론 나트륨을 줄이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책의 저자 말라 헬러는 놀라운 이야기를 합니다. 소금을 줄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소금을 배출시키는 영양소를 채우는 것이다. 단순히 밍밍한 식사를 참아내는 고행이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서 자연스럽게 나트륨을 몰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대시 다이어트의 핵심 원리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대시 다이어트가 젊음의 식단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바로 항산화제 때문입니다. 채소와 과일의 알록달록한 색깔에는 식물이 자외선과 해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강력한 방어 물질인 피토케미컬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의 불을 끕니다. 빨간 토마토, 보라색 가지, 초록색 브로콜리. 이것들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가장 강력한 천연 항염증제입니다. 채소만 먹어야 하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대사증후군 환자에 대해 가장 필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은 당분을 태우는 가장 큰 소각장이기 때문이죠. 대시 다이어트는 적정량의 건강한 단백질 섭취를 강조합니다. 껍질을 벗긴 닭고기, 생선, 저지방 유제품, 그리고 콩류. 특히 식물성 단백질인 콩은 혈관 건강에 탁월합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줄이고 매끼 손바닥 크기만큼의 단백질을 챙겨 드세요. 이것이 허기를 막고 신진대사를 높이는 열쇠입니다. 건강한 음식을 채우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나쁜 음식을 끊어내는 것입니다. 가공육, 햄, 소시지에는 염증을 유발하는 첨가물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수는 최악의 적입니다. 이것은 간으로 직행하여 지방간을 만들고 인슐린 저항성을 급격히 높입니다. 흰빵, 흰쌀밥 같은 정제탄수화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포장지를 뜯어 바로 먹을 수 있는 가공식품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실전입니다. 책에서는 처음 2주 동안 가속 감량 단계를 제안합니다. 이 시기는 우리 몸의 입맛을 바꾸고 인슐린 감수성을 회복하는 리셋 기간입니다. 이 2주 동안은 과일과 곡물마저 잠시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 그리고 건강한 지방에 집중합니다. 왜냐하면 단맛에 중독된 뇌를 진정시키고 혈당의 롤러코스터를 멈추기 위해서입니다. 처음 며칠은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3일이 지나면 놀랍게도 거짓 배고픔이 사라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채소를 많이 먹으라고 하면 맛없는 풀을 어떻게 먹냐고 걱정하시죠. 하지만 조리법을 바꾸면 달라집니다. 채소를 푹 삶거나 생으로만 먹지 마세요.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둘러 오븐에 굽거나 팬에 볶으면 채소 본연의 단맛과 풍미가 살아납니다. 또한 허브와 향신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마늘, 양파, 강황, 후추는 맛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훌륭한 항산화제입니다. 소금 대신 레몬즙이나 식초를 뿌리면 짠맛 없이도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2주간의 리셋이 끝났다면 이제는 평생 지속할 수 있는 2단계로 넘어갑니다. 이때부터는 통곡물과 과일을 다시 식단에 포함합니다. 현미, 귀리, 퀴노아 같은 통곡물은 훌륭한 에너지원이며 장 건강에 좋은 섬유질 덩어리입니다. 과일은 디저트가 아니라 식사의 일부로 즐기세요. 중요한 건 균형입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로, 4분의 1은 단백질, 나머지 4분의 1은 통곡물로 채우는 대시 플레이트를 기억하세요. 이것이 당신을 늙지 않게 만드는 황금 비율입니다. 이 책에서 강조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장 건강입니다. 우리의 장내 미생물은 면역력의 70%를 담당하고 기분을 조절하는 세로토닌을 만듭니다. 대시 다이어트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유익균들의 최고의 먹이가 됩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염증 수치가 떨어지고 뱃살이 빠지는 속도도 빨라집니다. 요거트나 김치 같은 발효식품을 곁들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장이 편안해야 온몸이 편안하고 피부도 맑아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음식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하는데 이 호르몬은 지방을 배에 저장하라고 명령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잠을 못 자면 도로 아미타불인 셈이죠. 하루 7시간 이상의 숙면은 공짜로 얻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받을 때 먹는 것으로 풀려 하지 말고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으로 코르티솔 수치를 낮춰보세요. 마음의 평화가 곧 혈관의 평화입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외식을 피할 수 없죠. 대시 다이어트는 현실적입니다. 회식 자리에서도 현명하게 선택하면 됩니다.
튀긴 음식보다는 구운 요리를, 드레싱이 범벅된 샐러드보다는 소스를 따로 달라고 요청하세요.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밥은 반 공기만 드세요. 그리고 술은 염증의 기폭제입니다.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지만 어쩔 수 없다면 와인 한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꾸준한 더 나은 선택이 쌓여 건강을 만듭니다.
이 생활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보내는 긍정적인 신호들을 감지하게 될 것입니다. 아침에 눈이 번쩍 떠지고 오후에 나른함이 사라집니다. 바지가 헐렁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 얼굴 좋아졌다, 젊어졌다는 말을 듣게 될 겁니다. 무엇보다 병원에서 받아든 검사 결과지가 증명할 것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는 기적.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당신의 미래입니다. 대시 다이어트는 단순한 체중 감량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가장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내 몸에 쓰레기를 넣지 않고 최고의 영양을 공급하는 행위, 그것이 바로 자존감입니다. 이 맛있는 걸 못 먹어서 어쩌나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내 몸은 이보다 더 좋은 음식을 먹을 자격이 있다 라고 생각하세요. 건강한 식사는 억압이 아니라 질병과 노화로부터 나를 해방시키는 자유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식단을 급격하게 바꾸기 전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식단을 통해 혈당이나 혈압이 떨어지면 기존 약물의 용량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길은 전문가의 조언과 함께 가는 길입니다.
지금 당장 모든 것을 완벽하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채소 한 접시를 더 올리는 것, 가공 음료 대신 물 한 잔은 마시는 것, 그 작은 시작이 나비 효과가 되어 10년 후 당신의 건강을 결정할 것입니다. 대사증후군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즐거움을 선택하세요. 당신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그 회복력을 믿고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 함께 건강해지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모여 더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한 가지 팁을 더 드릴까요? 식사 30분 전 물 한 잔의 기적을 믿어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포만감을 주고 소화를 돕습니다. 몸속 수분이 충분해야 대사 과정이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목마름을 배고픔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물병은 항상 손이 닿는 곳에 두는 것 잊지 마세요. 마트에 가실 때 이 리스트를 참고하세요.
채소 코너에서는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짙은 녹색 채소를 가장 먼저 담으세요. 그리고 색깔별 파프리카와 당근, 토마토를 카트에 넣으세요. 과일 코너에서는 베리류가 최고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등은 당분은 적고 항산화제는 풍부하니까요.
유제품 코너에서는 저지방 우유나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세요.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정육 코너에서는 마블링이 화려한 고기보다는 지방이 적은 부위나 닭 가슴살, 그리고 오리고기를 추천합니다. 견과류 한 줌은 훌륭한 간식이 되니 무염 아몬드나 호두도 잊지 마세요.
조리법이 건강을 좌우합니다. 튀김은 절대 금물입니다. 대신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거나 오븐에 구우세요. 찜기를 이용해 채소와 생선을 찌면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고 촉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볶음 요리를 할 때는 물을 조금 넣어 water frying을 하다가 마지막에 기름을 살짝 두르는 것도 좋은 팁입니다.
오후 4시, 당이 떨어지는 시간이 오면 쿠키나 빵의 유혹이 강해지죠. 이때를 대비해 미리 간식을 준비하세요. 썰어놓은 오이 스틱, 삶은 달걀 혹은 사과 반쪽이 훌륭한 방어막이 됩니다. 준비된 자만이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혼자 하는 다이어트는 외롭고 실패하기 쉽습니다. 가족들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나의 건강을 위해, 그리고 우리 가족의 미래를 위해 식단을 바꾸고 싶다고요. 대시 다이어트는 환자식이나 다이어트식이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먹어야 할 건강식입니다. 아이들의 입맛도 어릴 때부터 건강하게 잡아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체중이 잘 빠지다가 멈추는 정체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몸이 새로운 체중에 적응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때 포기하고 예전 식습관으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운동 강도를 조금 높이거나 식단 일기를 써보며 내가 모르게 먹고 있는 간식이 없는지 체크해보세요. 이 고비만 넘기면 몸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
식단이 8알이라면 운동은 2할입니다. 하지만 그 2할이 기폭제 역할을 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장을 튼튼하게 하고 근력 운동은 기초대사량을 높여 요요를 막아줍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하루 30분 빠르게 걷기부터 시작하세요. 땀이 살짝 날 정도의 강도면 충분합니다. 대시 다이어트의 숨은 공신 칼륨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칼륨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나트륨을 소변으로 내보냅니다. 감자, 고구마, 바나나, 시금치, 토마토에 풍부합니다. 단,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칼륨 섭취에 주의해야 하니 의사와 꼭 상의하세요.
지방을 무조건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몸에는 좋은 지방이 필요합니다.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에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반면 마가린, 쇼트닝 같은 트랜스 지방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지방도 질을 따져서 섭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음식을 고온에서 굽거나 튀길 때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독소가 생성됩니다. 이것이 피부 주름과 혈관 노화의 주범입니다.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약간 탄 부분 맛있다고 드셨나요? 그게 바로 노화의 덩어리입니다. 삶거나 데치는 조리법이 당신을 더 젊게 만듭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만 바꾸면 혈당이 달라집니다. 채소, 토로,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식이섬유가 먼저 들어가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밥부터 한 숟가락 뜨는 습관, 오늘부터 채소 샐러드부터 한 입 먹는 것으로 바꿔보세요.
비싼 디톡스 주스가 필요 없습니다. 우리 몸의 간과 신장이 이미 최고의 해독 기관입니다. 대시 다이어트는 이 장기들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돕는 진정한 디톡스입니다. 가공식품이라는 방해물을 치워주면 우리 몸은 스스로 정화하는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화가 나거나 우울할 때 매운 떡볶이나 달콤한 케이크가 당기시죠? 그건 감정적 허기입니다. 그럴 땐 5분만 참아보세요. 아니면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심호흡을 하세요. 음식으로 감정을 위로하는 것은 일시적인 마취일 뿐 결국 더 큰 후회를 남깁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해서는 저녁 식사가 중요합니다. 잠들기 3에서 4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세요. 야식은 위장을 밤새 일하게 만들어 숙면을 방해하고 내장 지방을 축적시킵니다. 저녁은 가볍게, 아침은 왕처럼. 이 오래된 격언이 대사증후군 치료의 진리입니다.
커피는 괜찮을까요? 하루 1, 2잔의 블랙커피는 항산화 효과가 있어 괜찮습니다. 하지만 시럽이나 크림이 들어간 커피는 디저트와 같습니다. 또한 카페인에 예민하여 잠을 못 잔다면 과감히 줄이거나 디카페인으로 바꾸세요. 수면이 우선입니다.
좋다는 영양제를 한 줌씩 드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음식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의 흡수율과 생체 이용률은 알약이 따라올 수 없습니다. 자연은 영양소들을 완벽한 비율로 배합해 놓았습니다. 약국보다 시장으로 가세요. 최고의 약은 밥상 위에 있습니다.
거창한 목표 대신 작은 성공을 기념하세요. 오늘 야식을 참았다. 오늘 채소를 한 접시 다 비웠다. 이런 작은 승리들이 모여 자신감이 됩니다. 자신을 칭찬해 주세요. 긍정적인 마음은 도파민을 분비시켜 다이어트를 지속할 힘을 줍니다.
눈에 보이면 먹게 됩니다. 식탁 위에 과자 바구니 대신 과일 바구니를 두세요.
투명한 용기에는 씻어놓은 채소나 과일을 담아 냉장고 눈높이에 두세요. 환경을 바꾸면 의지력을 쓰지 않고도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대시 다이어트는 뇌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뇌혈관이 깨끗해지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몸의 젊음뿐만 아니라 뇌의 젊음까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세요. 건강한 식재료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병원비와 약값, 그리고 아파서 잃어버리는 시간과 기회비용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 마트에 지불하는 돈은 미래의 병원비를 아끼는 가장 확실한 보험료이자 투자입니다.
주변에 선언하세요. "나 건강해지기로 결심했어" 라고요. 친구들과의 모임 장소도 건강한 식당으로 제안해 보세요. 당신의 변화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함께 건강해지는 문화, 당신이 그 중심이 될 수 있습니다.
어제 과식하셨나요? 괜찮습니다. 자책하지 마세요. 오늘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 몸은 한 번의 실수로 망가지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다시 돌아오는 탄력성입니다. 툭 털고 일어나 다음 끼니를 건강하게 챙기세요.
건강해진 1년 뒤의 내 모습을 상상하며 일기를 써보세요. 어떤 옷을 입고 있을지, 어디를 여행하고 있을지, 누구와 웃고 있을지. 생생한 상상은 현실을 만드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그 모습이 바로 당신이 가야 할 목적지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가공식품과 설탕을 끊어 염증을 줄인다. 둘째, 채소와 과일, 통곡물로 항산화제와 미네랄을 채운다. 셋째, 단백질과 좋은 지방으로 대사를 높인다. 이 세 가지 원칙만 기억해도 당신의 몸은 기적처럼 변할 것입니다.
대사증후군 혼자만의 싸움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대시 다이어트를 통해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당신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더 건강하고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이미 늦어서 라는 말은 없습니다. 우리 몸의 세포는 매일 새로 태어납니다. 오늘 먹은 음식이 내일의 세포를 만듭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의 남은 생애 중 가장 젊은 날이자 변화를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 드라마틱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의 작은 실천들이 쌓여 어느새 뒤돌아보면 놀랍도록 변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묵묵히 그리고 꾸준히 자신을 아껴주세요. 당신의 몸은 반드시 보답합니다.
자, 이제 영상을 끄고 물 한 잔을 마시러 가볼까요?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실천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여정 앞으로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의학적 조언을 대신할 수 없으며 질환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세요.